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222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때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한치 앞을 모르는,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 여러 가지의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누군가의 조언을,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또 어떤 사람은 지식에 따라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너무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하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는 것은 무척 어렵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주시는 마음을 분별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은 더할 나위 없이 너무나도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지나고 난 뒤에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발견하지 못한 채 당장 맞닥뜨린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보면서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우리는 결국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뜻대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바울은 이해가지 않는 현실 앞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0장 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오늘 본문에 바울의 몇 차 전도 여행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몇 번째죠? 세 번째죠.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9장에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택한 그릇으로 사명을 받았고요. 이후 세 번의 전도 여행으로 그 사명을 감당했었습니다. 바울은 소아시아 그리고 마게도냐 또 그리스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막바지에 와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달라고 요청했던 그 에베소로 가서 2년이 넘는 시간을 머무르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이러한 전도 여행은 복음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만 있진 않았습니다. 여러 어려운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함께 읽었던 본문 1절의 이 소요 역시 에베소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자 그곳에서 이 복음의 물결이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또 바울로 인해서 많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그곳에서 우상을 팔던 사람들이 선동해서 바울을 곤경에 빠뜨리려던 사건이 바로 앞장 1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서기관을 통해 바울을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이 일 후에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 2차 전도 여행 때 방문해서 복음을 전했던 지역들을 또 교회들을 순방했고요. 또 성도들을 만나서 위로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본문의 마케도냐 그리고 이 헬라 지역이 바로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전도 여행으로 갔던 지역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또 한 번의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본문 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바울은 이 마게도냐와 이 그리스 지역의 교회들을 잘 순방하고 잘 위로한 다음에 배를 타고 바로 수리아, 즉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타려던 배에 바울을 해치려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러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이 전도여행을 다녔을 때에 바울은 제자들뿐 아니라 바울을 해치려는 사람들도 항상 주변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배를 타지 못했고요. 육로를 통해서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가야만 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러한 바울의 현실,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계획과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스트레스를 받고 기도하며 계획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루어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원망하며 불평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지극히 현실적인 우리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산산조각이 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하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당장 저부터 그러한 고백이 쉽지 않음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본문 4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을 쭉 보면요, 바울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리스에서 마게도냐로, 마게도냐에서 에베소가 있는 소아시아로 제자들과 함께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돌아가는 길에 방문했던 교회를 또다시 방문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교회를 방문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를 위로했습니다. 그리고 본문 6절에서 한 가지 사건이 더 발생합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바울이 드로아라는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드로아가 어떤 지역인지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드로아는 바울이 유럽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도록 성령님께서 바울을 만나주셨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드로아라는 지역에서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진 않았습니다. 바울이 이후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떠난 후에 바울의 제자들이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했고요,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에 돌아가는 길에 이 드로아를 방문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드로아에 방문했다는 사실이 드로아에 퍼졌습니다. 드로아에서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받아들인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바울의 방문은 너무나도 반갑고 또 너무나도 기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장소를 섭외해서 바울을 초청하여 일주일 동안 말씀 사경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도 이 드로아 사람들의 이 말씀에 대한 또 복음에 대한 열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그 열정에 맞춰 열심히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님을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길어지자 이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3층 난간에서 말씀을 듣다가 졸음으로 인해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도행전의 저자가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누가라는 사람입니다. 혹시 누가의 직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누가는 의사입니다. 누가는요, 이 사도행전을 기록할 때, 이 20장을 기록할 때 유두고가 죽었다라는 의사의 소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두고가 말씀을 듣고 또 졸다가 3층에서 떨어져 죽게 되자 바울은 바로 이 유두고를 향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청년 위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 유두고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드로아 사람들은 이전에 바울에게 직접 복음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복음으로 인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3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을 다시 한번 드로아에 방문하게 하셨고, 그로 인해서 바울을 통한 직접적인 하나님에 대한 복음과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동시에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어지는 바울의 여정도 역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본문 15절에 보면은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제가 읽었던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밀레도라는 지역입니다. 이후 말씀을 통해서 들으시겠지만 살짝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밀레도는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말씀을 나누었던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 말씀, 그 바울의 고백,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이러한 바울의 고백이 바로 이 밀레도에서 있었습니다. 결국 바울은 육로를 통해 예루살렘으로 갔기 때문에 교회들을 방문할 수 있었고요. 성도들을 만나 다시 한번 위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드로아에서의 사역을 할 수 있었고 밀레도를 방문하여 이러한 절실한 하나님에 대한 복음, 또 이 고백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헬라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갔다면 이 모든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더 많은 사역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 바울을 육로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바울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은 결국 선한 방향으로 진행된다는 그 사실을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눈앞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쉽게 인정하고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바울의 상황이 여유롭지 않았어요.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20장 16절에는요, 바울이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으로 가려 했다는 이런 급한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기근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 지역교회들에게 구제헌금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전달해야 했던 아주 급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상황은 결코 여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육로를 통해 다시 한번 먼 길을 돌아가고자 인도하실 때 바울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시 육로를 통해서 교회를 방문하고 새로운 곳에서 사역을 하게끔 하시는 상황을 보았을 때 바울은 더 이상 예루살렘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자신이 돌아갈 때까지 지켜주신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바울의 태도에 우리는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내 생각과 너무나도 다른 방향으로 길이 열릴 때, 우리는 오늘 바울의 행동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대한 바울의 믿음을 기억하고 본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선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선하신 뜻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순종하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하신 뜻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성령님의 음성에 더욱 귀를 기울이며 이끄심에 따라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두 가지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의 이러한 믿음을 기억하시고 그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경건에 힘쓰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의 시간을 온전히 드리는 하루가 되겠노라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